자, 오차. 이 정도.
네, 대회에 참여할 수가 있는 건데요. 이제 손연재 선수가 그렇게 이제 올림픽 행사에 참여한 이후의 행보 때문에 이런 구설수에 오르게 됐어요.
아이, 잘한다.
이제 참석한 이후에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에 어, 상을 연달아서 받게 됐어요.
여기를 당겨요, 뒤에 여기를.
대한민국에 있는 체육인들과 올해 체육인 부분에서 최우수상을 받았어요. 그리고 작년에는 이제 대상을 받으면서 삼 년 연속 수상을 하게 된 거예요.
잘 안 돼요?
이제 작년에 받은 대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메달만큼만을 받아왔었던 거고, 이제 손연재 선수 같은 경우에는 노메달이었었는데 이제 십 년 동안은 금메달을 때문에 더욱 그 문제가 피해 의혹도 이제 제기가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아빠 도와줄게요. 한 번 더 하고 안 되면 아빠 도와줄게요. 천천히 잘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하면 잘 될지. 어, 징징하는 거 아니에요?
빼줘줘.
아빠 도와줘요? 같이 해볼까? 아빠랑 같이 해볼까? 챙 잡아보세요. 아빠 도와줄게.
아니,
아빠 도와줄 거잖아. 자, 이렇게 됐어요? 우차, 우차. 됐다. <laughs> 헤헤, 고마워.
키시.
Thank you.
아빠, 키시.
어. 아빠 귀신 해줘요?
응.